네, 안녕하세요. 구로노인종합복지관 김현주 사회복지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점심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나요? 어제 오늘 날씨가 아주 완연히 봄 날씨가 되어서 저도 식사를 하고 산책을 가볍게 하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2021년도 채움학교 총학생회장 선거 개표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선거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선거의 목적은 2021년 채움학교 총학생회장을 선출하기 위한 선거였고요. 선거인단은 2021년 1학기 채움학교 대면교육 이용자 311명입니다. 투표기간은 3월 31일 수요일 9시부터 4월 2일 금요일 12시까지였고요. 투표 방법은 구글 폼을 활용한 온라인 투표로 실시하였습니다. 선거 과정을 살펴보면요. 3월 19일 권영화 회원이 입후보하였고 뒤이어 3월 22일 신만철 회원이 입후보를 하였습니다. 3월 29일 2인 후보자의 인터뷰 및 유세 영상이 송출되었고요. 3월 30일 권영화 후보자의 사퇴 및 신만철 후보자 지지 성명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수요일부터 총 3일간 신만철 단일 후보자에 대한 찬반 투표가 실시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투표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채움학교 총학생회장 선거 온라인 투표 최종 유효 응답수는 총 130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130명 중 찬성 130표를 획득하였습니다. 이로써 선거인단 311명 중 유효 투표수가 130표로 3분의 1 이상 이제 투표에 참여하셨고, 유효 투표수 중 유효 투표수 130표 중에 찬성 130표, 과반 이상 찬성을 득표하셔서 최종적으로 신만철 후보자의 당선이 확정되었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렇다면 2021년 채움학교 총학생회장에 당선된 신만철 당선인의 당선 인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021년도 채움학교 총학생회장 당선인 신만철입니다. 앞으로 한 해 동안 복지관과 어르신 간에 잘 소통할 수 있도록 다리 역할을 하고 더 살맛나는 구로복지관을 만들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복지관이 더 살맛나는 복지관이 될 수 있도록 적극 협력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네, 이것으로 저희 개표 결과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고요. 모두 아시겠지만 오늘과 내일은 2021년 재보궐선거 사전투표 기간입니다. 4월 2일 금요일부터 4월 3일 토요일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 사전투표가 진행되니 이 채움학교 총학생회장 선거 투표 열기를 이어받아 우리 서울시장 투표에도 어르신들이 꼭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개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